사월 이십구일 월요일 이른 아침입니다. 오늘 말씀일기 본문은 복습을 겸하여 마태복음 오 장 일 절부터 십이 절을 묵상하고자 합니다. 본문을 다음 세 주제로 묵상할 수 있겠습니다. 첫째는 팔 복, 복 있는 사람들의 일반적인 성격. 둘째는 심령이 가난한 자. 셋째는 보다 더 높은 차원으로. 본문을 읽으면서 쉽게 오해하는 면이 있습니다. 복된 상태를 선언하는 표현인데 마치 복을 받는 조건으로 오해하는 것입니다. 삼 절 보시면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요. 흔히 심령이 가난해야 천국을 차지하는 것으로 생각합니다. 하지만 본래 의미는 천국을 소유한 자들의 심령 상태를 선언한 말씀입니다. 여기에 표현된 가난은 물질적 가난이 아닙니다. 영적인 가난, 심령의 가난을 가리킵니다. 성경이 심령이 가난한 것을 복으로 삼는 것은 우리를 지으신 하나님을 알고 우리 영혼이 하나님 앞에 있음을 인식하게 된다면 그것이 영혼에 대해 준비하게 하는 복이기 때문입니다. 사람들은 기독교 신앙이 삶을 보다 안락한 상태로 만들어 줄 것이라는 기대를 가집니다. 그러나 성경이 추구하는 것은 이와는 다릅니다. 성경은 우리로 하여금 우리를 지으신 하나님, 의와 진리와 거룩을 요구하시는 하나님 앞에 부족함이 없이 반응하도록 준비시키는 데 그 목적이 있습니다. 사람들의 경향은 신앙의 이름으로 당면한 문제를 해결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기독교 신앙의 관심은 우리로 하여금 보다 고급한 경지로 가도록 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마음의 부여와 가난이란 지식과 깨달음의 면을 말합니다. 마음이 부요한 자는 자기 심령의 가난하고 가련한 실상을 알지 못하고 하나님의 은혜와 도우심을 필요로 하지 않습니다. 이에 비하여 심령이 가난한 자는 자신의 무지, 부도덕, 불의, 종교적, 도덕적 무능을 바르게 보고 올바르게 평가하며 주의 은혜와 주의 의를 간절히 바랍니다.
신앙생활은 일생의 기회에 영원을 예비하는 삶입니다. 인격적으로 그러하고 실력적으로 그러합니다. 욥의 경우를 보십시다. 욥은 우리와 방불한 사람입니다. 그도 안락한 삶을 살았습니다. 하지만 원인과 이유를 알 수 없는 고난을 겪으면서 그 역시 당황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을 향하여 부르짖었습니다. 하나님을 안다는 것이 고통을 경감시키기보다 때로 가중시키게 됩니다. 그러나 일련의 사건들이 지난 후에 그의 고백을 들어보면 고난을 통해 알게 된 엄청난 하나님의 지식들을 듣게 됩니다. 욥기 사십이 장 오 절에 내가 주께 대하여 귀로 듣기만 하여 사오나 이제는 눈으로 주를 배옵나이다. 내가 주께 대하여 귀로 듣기만 하여 사오나 이제는 눈으로 주를 배옵나이다. 오늘 본문에서 이 단락의 마지막에는 역설적인 복이 선언됩니다. 예, 마태복음 오 장 십일 절 십이 절이죠. 나로 말미암아 너희를 욕하고 박해하고 거짓으로 너희를 거슬러 모든 악한 말을 할 때에는 너희에게 복이 있나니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하늘에서 너희의 상이 큼이라. 너희 전에 있던 선지자들도 이같이 박해하였느니라. 성도는 존재 자체가 복된 자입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기쁘신 뜻을 따라 택하심을 입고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의 은혜를 입어 사죄, 칭의, 새 생명의 은혜를 입었으니 성도는 존재 자체가 복덩어리입니다. 이런 복된 자가 세상이라는 기회 속에서 살아가는 방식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오 장에서 말씀하신 양으로 분류된 사람들이 살던 방식입니다. 이들은 복을 받기 위하여 힘쓰고 애쓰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그냥 복된 자로 살아가는 자들입니다. 천국을 얻기 위하여 애쓰는 자들이 아닙니다. 그냥 천국 백성으로 이미 이 땅 위에서부터 살아가는 자들입니다. 이런 말씀을 읽는 신약교회 성도인 우리들로서 이미 복된 자로 살게 하신 것에 감사하며 나의 나 된 것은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뿐임을 인정하고 고백하는 삶을 살아야 하겠습니다. 이 아침에도 말씀에 참여하신 모든 분들 위에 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더하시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